안녕하십니까. 이재호 의원입니다. 이주연 이집트 국립밸리댄스협회 회장님과 은평천사원 관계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우리 은평 지역의 주민들도 이런 좋은 공연을 즐겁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함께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밸리댄스라는 문화행사를 통해서 세계 여러 곳에 선행을 베풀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문화행사로 자리 잡고 있다는 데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어디 가서든지 떳떳하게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은평구에 이처럼 뜻깊고 의미 있는 공연에 후원을 하게 되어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주연 원장님과 공연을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건승하시고 발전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이미경입니다. 오늘 이주연 교수와 함께하는 밸리댄스와 은평문화 콘서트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은 수익금은 전액 네팔과 우간다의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장애인들에게 지원된다고 하니까 더 기쁘네요. 공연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은평경찰서장 이상을 총경입니다. 슬픔과 아픔을 당한 네팔 주민들과 우간다의 장애 아동들이 큰 희망을 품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집트 전통춤인 벨리 댄스를 통해서 좋은 콘서트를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벨리 댄스가 널리 잘 알려져서 은평구에도 아름다운 예술로서 승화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젤스헤이븐 상임이사 조준호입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은평구 주민 여러분들과 많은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주연 국립밸리댄스 협회와 함께 협약을 맺었습니다. 보다 나은 나눔의 미래를 함께 만들고 세계의 장애 어린이들, 특히 우간다와 네팔의 장애 아이들을 위해서 이 행사를 준비하였습니다. 공연의 수익금은 아프리카의 우간다의 장애 어린이와 지진으로 장애인이 된 네팔의 어린이들을 위해서 쓰여집니다. 은평구는 이웃사랑이 넘치는 동네입니다. 나눔은 나눌수록 그 크기는 커집니다. 전쟁 고아를 위해서 시작된 엔젤스 헤이븐은 60, 70년대를 외국의 도움으로 고아들을 돌보았습니다. 정성스레 저희는 아이들과 장애인들과 함께했습니다. 이제는 자립해서 어려운 다른 나라를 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50년간 도움받은 경험은 엔젤스 헤이븐으로 하여금 효과적으로 더 큰 나눔을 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나눔은 이웃이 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불쌍한 사람을 불쌍한 상태로 놓아두시는 것이 아니라 이웃이 되어서 스스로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나눔입니다. 우리의 도움으로 자립이 되어서 이웃이 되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시아와 아프리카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도움이 자기 삶의 주인공이 되게 하는 것이 나눔의 목표입니다. 관심과 사랑으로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웰빙 스포츠 밸리 이주연입니다. 벨리 댄스의 동작은 날씬하고 예쁜 20대만 하는 게 아니고요. 누구나가 할 수 있게끔 징검다리 역할로 탄생한 게 스포츠 밸리 진행자 이주연입니다. 오늘은 옆구리 군살 제거에 아주 탁월한 hip drop control 시위에 대해서 배워보실 텐데요. 자, 오늘 놓치지 마시고요. 스포츠 벨리 스트레칭.
여성이라면 누구나 한번 따라해보고 싶고 또 배워보고 싶은 그런 화려하고 아름다운 몸놀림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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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감 있게.
조금 다른 느낌을 주는
예.
예, 훨씬 더
매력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정통 벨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숙성이 필요한데, 저희가 지금 스포츠 벨리라고 해서 여러 장르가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추천해드리면은, 제대로 배우시면은 쉽게 접할 수가 있는 게 벨리 댄스입니다.
요령이 있네요, 그러니까.
네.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정신을 잃었어요.
오, 의상 좀 보세요.
네.
이야, 정말 매력적인 춤이죠.
네.
예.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셔도 그냥 시선을 확 잡아당길 수 있는 그런 댄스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너무 춤인데요.
시간 네. 벨리 댄스 여러분들 아시죠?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